아, 진짜.
와, 여기 집 진짜 좋네. 누나 여기 혼자 살아?
아, 그래.
진짜?
아, 이 새끼 또 왜 왔어, 남의 집. 아.
여기 남자 막 들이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혼자 살지. 장난 아니야?
역시 나이가 있으니까 35이면 다 먹었어요.
아, 병신아, 씨발!
아, 좀 때리지 좀 마.
조용히 하라고!
아, 진짜 좀 때리지 좀 마, 누나.
아, 씨발, 겨우 나이 언급 좀 없애려 그러면 진짜 이 새끼가 꼭 언급시키고.
야. <laughs> 하긴 그건 인정합니다.
아, 얘들 잊혀질만 하면 꼭 언급시키고. <laughs> 그냥 잊혀질만.
예, 그건 인정.
아, 이런 병신 새끼 진짜.
와, 근데 여기 보시면은, 쇼리 누나 집이 보면은 진짜 아늑하고, 진짜 면상하고 좀 틀리게 좀 가요.
아, 씨. 아, 건들지 마.
왜 이렇게 뭘 나 안 건드렸어.
함부로 건들지 마. 아, 힘들어!
뭘 건드렸어.
아, 진짜 싫거든.
어?
진짜, 진짜.
뭘 건드렸는데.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집 왜 왔어?
누나?
어.
누나 지금 당연히 누나 유튜브 시작할 때 봐. 와! 안미선 박수!
짝짝짝.
야, 일단 쇼리 누나.
씨발, 무슨 영상만 찍으면 이 새끼가 다 조회수 먹더라고. 존나 짜증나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사실 솔직히 이제 쇼리 누나하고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제 지금 쇼리 누나 시너지 효과로 지금 110만까지 찍은 막장 연말 파티. 우리 그때 연말 때 스테이크 먹고 쩔었잖아, 솔직히.
완전 개쩔었지.
그치, 개쩔었지.
와, 존나 빡쳐. 근데 그거 얘가 다 먹어서 억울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만들었지 않겠습니까? 나도 먹을 거야, 조회수!
밥 맛있는 거 시켜주고, 어?
너만 먹는 게 아니라!
항상 오면은, 어?
어, 진짜 빡쳐.
같이 뭐야, 쇼핑도 하고 했잖아, 누나 항상.
씨발, 그게 쇼핑이냐?
맨날, 뭘 어디 있어.
그게 학대지? 학대시키고. 그래서 오늘은 내가 학대시킬 거야. 나의 유튜브를 위해서 너도 희생하라고!
아, 그래. 그래서 왔잖아.
홍보를 위해서! 어?
여튼, 쇼리 누나 유튜브 시작하셨고, 해서 진짜 너무 좋고, 예, 잘 됐으면 좋겠어요, 쇼리 누나.
야, 너 몇만이야, 지금 질자수?
나 10몇 만인가? 형 몇 만이지?
뭐 즐겨찾기?
어.
30, 36만.
개 씨발, 집 같은, 개 족같은 씨발 탈모 새끼야.
지랄하고 있네, 씨발. 존나 관종 새끼 같으니라고. 아, 씨발.
맨날 씨발 매니저 채팅으로 개새끼가 얼려놓고 씨발.
어디다 씨발, 씹새끼야! 인생 나고자 겨우 건져놨더니만, 석영이야.
개 족같은. <laughs> 어떻게 알았어?
씨발, 존나, 나 관종지 존나 쩌네.
딱 면상 말고 씨발 개새끼가.
그러니까, 하여튼, 천성은 못 속여, 천성은 못 속여, 애가. 놀던 바닥에서 진짜.
예, 할 말 없죠. 예, 닥치시고요.
야, 너 10 얼마라고?
13만.
와, 좋겠다.
13만, 이제 14만이죠.
야, 나 3만만 떼주면 안 돼?
네, 거의 14만 다 됐죠.
야, 나 3만.
말도 안 되는 거, 니 힘으로 하세요!
아, 좀만 떼줘.
구독자 1000명도 안 되는 개찔밥 새끼가 어디다 대고 3만을 가져가래.
야! 좀 떼줘! 어?
어?
떼줘, 뭐, 몸이라도 줘.
뭘 떼줘? 뭐? 뭐만 거립니다. 예, 몸은 좋아요.
나 줬죠? 아, 그래.
그래, 유튜브는 괜찮아.
아, 그래.
연령 제한 안 걸려.
아씨, 뭐야. 그래, 닥치고.
담배만 아니면 됩니다, 저는.
야, 닥치고, 닥치고. 이제부터! 그래서 내가 너에게 홍보하는 방법 알려줄게. 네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머릿속에서 내가 말하고 싶을 때까지 네가 머릿속에 잠겨져 있는 거야.
무슨 홍보?
알았지? 내가 멘트를 칠 때마다. 알았지? 일단 들어가.
아, 그러면 누나가 만약에 30초 동안 얘기하면 나 뒤지는 거 아니야?
씨발, 뒤지던가 말던가.
그래? 그럼 뒤지면 되지.
<laughs> 이 정도 희생을 못하냐, 너? 뒤져버려, 뒤져버려.
알았어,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라고?
어.
누나가 하면 말 얘기를 하면 내가 대가리 박으면 돼?
내가 말할 동안.
아, 알았어. 자, 해.
고?
아, 나?
어, 고?
자.
존나.
아, 씨발, 씨발, 아, 씨발, 박어!
왜 네가 내가 못해? 존나 웃기네? 알았어, 알았어.
박으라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시작?
어, 시작.
대가리만 박는 거야. 귀는 냅두고.
어, 니 알아서 해.
아, 내가 한다고.
아, 씨새끼야, 진짜.
내가 한다고.
<laughs> 여러분, 쇼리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어. <laughs> 쇼리가 <laughs> 검색창에 쇼리 딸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laughs> 쇼리 유튜브가 나와요. 거기서 보면
아! 아! 아, 김원재! 아, 진짜 뒤져.
야한 거 많. 씨발 안 뒤졌냐? 아우, 이 새끼 질기네.
와, 존나.
그래서 나.
일단 누나 다 했어?
어?
다 했어? 홍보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유튜브. 시작했어! 사람이!
그래, 가자.
끈기가 없어! 대가리 한번 더 박혀.
간다.
시작. 개 족밥 찔밥 유튜브 보지 마시고, 턱형 유튜브로 오시고, 턱형 유튜브에 쇼리 영상 다 있습니다. 대가리 박아, 이. <laughs> 쇼리! 알았어, 알았어. 일단 일어나요. 일단 일어나. 누나 수건 조금 준비했어야지. 수건 어딨어? 수건 저기 있어? 화장실에 있는 수건 가져올게.
아, 너 건드리지 마, 우리 집.
왜?
내, 암튼.
아니, 어제부터 있었...
아, 너. 아, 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왜 그래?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다 그러면, 몸 내가 이렇게, 아, 진짜!
아, 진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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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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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아, 진짜. 자, 형님들 이건 다 장난입니다.
아.
절대 이런 일, 그런 일도 없었어요.
좀 왜 그래?
여기 보시면 제.
아! 내 진짜 이거 진짜 이런 거 다 건드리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건드리지 마.
건들지 말라고?
어? 건드리지 마.
사람은 원래 하지 말라는 거에 하게 돼 있는데.
하지 말라고. 아, 진짜 나 솔직히 진짜 책 건드리고 이런 거 진짜 싫어해. 책이나 뭐 이런 쿠션. 내가 근데 여기서 찍지 말자고 나한테 분명히 오프닝 때 얘기했지. 건드리지 않기로 약속했지?
여기가 지금 최고의 장소야, 지금 누나.
건드리지 않기로 약속했지, 근데.
언제?
약속했지?
언제?
좀 전에.
어.
어, 약속했지.
근데 누나 이거 뭐야? 아, 이것만, 이거 영어 동화. 야, 영어, 아, 나 읽게! 나 읽게! 지금 영어 얘기할까봐. <laughs> 영어 동화 얘기야! 알았어, 알았어, 이거 말고. 영어 동화 말고, 영어 동화 말고. 자, 저거, 저거.
아!
아니, 이것만 보겠다고.
아, 병신아!
야, 맥킨토시 가이드북.
아, 진짜.
맥킨토시 가이드북.
아, 씨발 새끼야, 진짜.
왜?
<laughs> 병신아?
개세게 때리네? 유튜브 꺼봐, 잠깐만. 꺼, 알았어. 앉아, 빨리 똑바로 앉아.
내가 건들지 말랬지, 책은.
알았어, 누나. 다시 넣어놓을게.
새끼야, 씨발, 성폭행까지 하고. 이제 성폭행까지 하려고 그러는데. 아파? 오, 진짜 아픈 거 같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미안. 이렇게 막, 야, 이 새끼 쓰레기 새끼, 씨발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씨발, 코를, 야!
홍시 진짜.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빨리.
아, 존나 더러운 새끼 진짜. 내가 너랑 건드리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빨리 앞으로 앉아.
어? 빨리 나 홍보나게 열고자 쳐 박으라고.
알았어.
님들아, 석영 유튜브 존나 단물 다 빠졌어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니까 다 제 유튜브로 너무 존나 야해. 씨발 가슴 다 깠어. 미안.
아, 씨. 아, 뭐 하는 거야?
뭐 왜? 아, 왜?
집에 왔으면 대접을 똑바로 해줘야지. 뭐 하는 거야?
에. 이러면 대접이지 왜?
아.
됐어. 이제 할 만큼 다 했네. 이제 꺼져. 야, 꺼져.
뭐라고?
<laughs> 꺼지라고 빨리.
꺼! 갈게. 라라라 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수고하세요.